제가 국제결제은행, 은행 규제 문서, 도매형 씨비디씨 파일럿 문서들을 하나씩 파고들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 정말 자기가 뭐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연으로 이런 구조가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몇 년에 한 번씩 엑스알피를 바라보는 새로운 프레임이 등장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이야기를 통째로 갈아엎곤 했죠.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관점은 그 중에서도 아마 가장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리서치를 하다 보니까 엑스알피가 앞으로 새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서 실제로 역할을 하려면 반드시 특정한 방식으로 분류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이 분류를 잘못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간단합니다. 엑스알피가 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 안에서 맡을 수 있는 역할은 여기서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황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엑스알피를 보면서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된 결정적인 지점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에이아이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이 시타델 포트리스와 오억 달러짜리 딜을 체결했고 이 돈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인가, 엑스알피에는 어떤 의미인가 라는 질문을 던졌죠. 그 질문을 따라가다 보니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곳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제가 국제결제은행의 보고서들, 은행 시스템 표준, 그리고 최신 도매형 씨비디씨 테스트들을 하나씩 읽어내려가면서 엑스알피가 이 새 금융 시스템 안에서 실제로 어디에 들어맞는지에 대한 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그 흔적을 끝까지 따라가 보면서 우리가 엑스알피에 대해 가지고 있던 전제들을 완전히 재정의하게 만드는 질문 하나에 답해보려 합니다. 먼저 토큰화된 금융 구조부터 다시 짚어보죠. 토큰화된 세상에서는 예를 들어 나스닥이라는 큰 토큰화된 시장이 있고 그 안에 애플 주식 같은 개별 자산이 또 토큰으로 존재합니다. 이 둘 사이에는 항상 시장이 존재합니다. 이 시장 안에서 서로 다른 자산들이 교환되죠. 각종 규제와 은행 규정들을 보면 특히 이런 토큰화된 구조에서는 이 시장들이 반드시 특정 자산으로 미리 자금이 채워진 계정을 가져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두 자산을 교환하려면 그 사이에 교환을 담당할 중간 자산이 미리 그 시장 안에 충분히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게 엑스알피입니다. 리플이 엑스알피를 직접 공급해주거나 혹은 이 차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사들여서 그 시장 안에 예치해두고 해당 시장에서만 쓰이도록 사실상 얼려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유통시장에서 엑스알피가 빠져나가면서 실제 유통량이 줄고 그만큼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 상승 압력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문서만 놓고 보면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제가 더 깊이 파고들다 보니 무언가 맞지 않는 부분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세상에는 두 개의 금융 시스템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하나는 프라이빗 금융 시스템, 특히 블록체인 crypto 영역에서 대형 은행과 기관들이 쓰는 폐쇄형 네트워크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퍼블릭 금융 시스템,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공개 네트워크와 리테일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이 프라이빗 시스템이 의도적으로 퍼블릭 시스템을 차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라이빗 쪽은 자기들끼리만 통하는 규칙과 구조를 만들고 그 기준에 맞지 않는 퍼블릭 쪽을 밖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프라이빗 영역에는 제이피모건의 오닉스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오닉스 사실상 제이피모건 버전의 엑스알피라고 봐도 됩니다. 이 시스템 자체가 하나의 결제 자산 역할을 하고 우리가 엑스알피에게 기대하던 그 기능을 은행 자체 토큰으로 수행합니다. 이 말만 들으면 그럼 엑스알피 자리는 다 뺏긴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은행들은 각자 자기들만의 프라이빗 체인을 만들고 거기서 쓰는 자기들만의 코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제이피모건 계열사로 돈을 보낼 때 굳이 외부 네트워크를 쓰지 않고 그냥 자기들 토큰을 써서 내부 이체를 처리합니다. 이걸 이들은 deposit 토큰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조는 영국, 일본 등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잉글랜드 은행이 주도하는 파이넬리티라는 프라이빗 결제 시스템이 있고 이 시스템은 결제 최종성 규정 아래에서 법적으로 보호받는 구조를 갖습니다. 일본에서도 각 은행들이 은행 발행 토큰을 이용해 서로 간 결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각 나라, 각 은행들은 은행이 발행한 돈으로만 자기들끼리 결제하겠다라는 방향으로 이미 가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상 되돌리기 힘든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게 왜 문제냐면 만약 이 도매 금융 시스템이 우리는 그냥 은행이 발행한 돈으로만 정산하겠다고 확정해버리면 엑스알피는 이 프라이빗 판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엑스알피는 더 이상 은행 기관용 인프라가 아니라 그냥 엑스엘엠처럼 퍼블릭 영역에서 개인 간 송금에 쓰이는 정도의 자산으로 남게 됩니다. 그럼 질문이 생기죠. 그럴 거면 도대체 엑스알피는 왜 존재해야 하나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저는 아, 리플은 이 문제를 이미 이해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리플이 그동안 해온 모든 전략적 움직임을 되돌아보면 결국 하나의 목표로 수렴합니다. 엑스알피가 프라이빗 도매 금융 시스템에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리고 그 핵심 도구가 바로 리플 유에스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기서 리플 유에스디 트로이 목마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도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그저 말 한 필, 즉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하지만 그 말 안에는 엑스알피라는 병력이 숨겨져 있는 구조입니다.
도시 사람들은 지금 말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사람들의 시선은 리플 유에스디에 가 있고 엑스알피는 그 안에서 조용히 자리를 잡아가는 겁니다. 리플이 도매 결제 세계, 즉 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 참여하려면 반드시 이 시스템이 요구하는 모든 규정을 충족하는 자산을 내놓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리플 유에스디입니다. 이미 리플 유에스디는 두바이에서 규제 승인을 받았고 이 무대가 사실상 시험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 시험장을 통해 리플 유에스디는 이미 이 정도 레벨의 규제 환경에서 통과된 자산이다. 이제 더 큰 세계로 확장해도 된다. 라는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좋아, 리플 유에스디는 프라이빗 시스템 안으로 들어갔다 치자. 그렇다면 엑스알피는 정확히 어디에 서게 되는가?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가장 큰 실수 하나를 짚어야 합니다. 우리는 엑스알피를 통화, 결제 자산으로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이 정의가 엑스알피에게는 독이 되고 있습니다. 결제란 개념을 다시 볼게요. 송금자가 유로를 보냅니다. 중간에 어떤 자산이 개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취인이 원하는 통화가 계좌에 들어옵니다. 이 마지막 순간, 즉 최종 통화가 계좌에 도달하는 그 시점이 바로 결제의 끝, 법적 의미에서의 결제 완료입니다. 이 흐름을 세 구간으로 나누어 보면 엑스알피는 결코 마지막 지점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엑스알피를 굳이 결제 토큰이라고 부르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엑스알피를 다른 방식으로 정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이것입니다. 엑스알피는 통화가 아닙니다. 결제 자산도 아닙니다. 엑스알피는 변환 자산입니다. 즉, 서로 통신하지 못하는 두 시스템 사이에서 가치를 바꾸어주는 순수한 변환 엔진입니다. 이렇게 정의하는 순간 엑스알피는 통화 규제 프레임에서 벗어나 인프라스트럭처의 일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프라가 되면 은행들은 한 가지 사실만 신경 씁니다. 제대로 작동하느냐. 우리가 엑스알피를 통화로 포장하는 순간 규제기관과 은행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통화를 가지고 있고 그 통화로 결제 시스템을 설계해 두었다. 굳이 새로운 통화를 더 넣을 이유가 없다. 하지만 엑스알피를 변환 자산이자 핵심 서비스 제공자로 정의하면 그 순간부터 엑스알피는 눈에 띄지 않는 레일이 됩니다. 위에 올라타는 기차가 무엇이든 상관없이 그 레일이 없다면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부터가 진짜 엑스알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먼저 국제결제은행의 금융시장 인프라 원칙 문서로 가보겠습니다. 그중 원칙 나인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금융시장 인프라는 가능하다면 중앙은행 화폐로 결제를 완료해야 하며 그게 실질적으로 어렵다면 신용 유동성 위험이 거의 없는 자산으로 결제해야 한다. 이 말은 사실상 이렇게 번역됩니다.
도매 금융 시스템 안에서는 가급적 중앙은행 화폐, 최소한 은행이 발행한 아주 안전한 자산으로만 결제하겠다. 여기에 엑스알피를 통화로 끼워 맞추려는 순간 엑스알피는 이 틀과 정면 충돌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명확합니다. 엑스알피가 돈처럼 행동하면 결국 돈처럼 죽는다. 엑스알피가 인프라처럼 행동하면 전체 시스템을 조용히 떠받치는 레일이 된다. 그래서 저는 엑스알피를 이렇게 부르자고 제안합니다. 변환자산이자 핵심 서비스 제공자. 핵심 서비스 제공자는 시스템이 돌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역할을 맡지만 그 자체가 결제 자산으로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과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통제해야 할 결제 자산 목록 안에 엑스알피를 넣지 않아도 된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 대신 이 변환 레이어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된다는 관점으로 엑스알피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 엑스알피가 진짜로 핵심 서비스 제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정책 검증, 결제 레이어 바깥 존재 입증, 운영 보증. 하나씩 아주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첫째, 정책 검증입니다. 요즘 많이 언급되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싱가포르 통화청의 프로젝트 가디언, 영국의 디에스에스. 이런 것들은 퍼블릭 체인과 프라이빗 체인이 실제로 연결될 수 있는지, 법적 결제 최종성은 인정될 수 있는지, 감독 측면에서 문제가 없는지를 시험해보는 라이브 실험장입니다. 이 실험이 끝나면 각 기관들은 두 가지 문서를 발표합니다. 법적 결제 최종성 의견서, 감독 oversight 평가서. 이 문서들이 왜 중요하냐면 리플이나 리플레저 측에서 이 문서를 들고 프라이빗 도매 금융권에 가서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샌드박스에서 법적 결제 최종성도 검증받았고 감독기관으로부터도 괜찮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 시스템은 당신들의 도매 결제 시스템의 핵심 서비스 제공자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와 리플레저는 이런 프로젝트들에 직접 참여해야 하고 그 결과로 이 두 문서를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결제 레이어 바깥에 존재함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도매 시스템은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결제에 쓰이는 자산은 전부 우리가 인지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들만 쓰겠다. 그래서 엑스알피가 이 안으로 통화 혹은 결제 자산처럼 들어가는 순간 규제 저항에 부딪힙니다. 반대로 이렇게 증명하면 됩니다. 엑스알피는 당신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최종 결제 순간 그 레이어에는 참여하지 않는다. 대신 그 바깥에서 변환 레이어로만 작동한다. 이렇게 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마음 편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좋아. 결제에 쓰는 자산은 우리가 직접 발행한 은행 화폐와 중앙은행 화폐들로 충분하다. 엑스알피는 그 바깥에서 우리 시스템 간의 연결과 변환을 담당하는 도구로만 존재한다. 이 구조가 되어야 엑스알피는 결제 규제에서 한 발 물러나 인프라 레이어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셋째, 운영 보증입니다. 여기서 국제결제은행 엔엑스에프 문서가 다시 등장합니다. 핵심 서비스 제공자로 인정받으려면 이 시스템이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얼마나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세 가지 문서가 필요합니다. 서비스 종료 계획, 자본 완충 장치, 사고 대응 절차서. 이 세 가지는 결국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퍼블릭 체인 위에 있지만 도매은행 시스템이 요구하는 수준의 안정성, 보안성, 장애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다. 갑작스러운 유입, 급감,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시스템이 버틸 수 있게 설계되어 있다. 리플이나 리플레저 측에서 이 문서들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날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스쳐 지나갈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날이 바로 엑스알피가 퍼블릭 체인 위에 존재하면서도 프라이빗 도매 시스템 전체를 떠받치는 조용한 인프라로 들어갈 준비가 거의 끝난 시점이라는 것을요. 이제 시장의 움직임은 인간의 감각을 완전히 앞질렀습니다. 뉴스 하나, 숫자 하나가 나오면 가격이 즉각 반응하고 에이아이가 동시에 실시간으로 시장을 분석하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가장 집중하고 있는 기술이 바로 에이아이 자동매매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는 시장 데이터를 초단위로 쪼개 분석하고 수천 개의 패턴을 학습해 가장 승률 높은 진입 지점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특히 엑스알피처럼 짧은 급등과 되돌림이 반복되는 코인에서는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훨씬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가장 큰 차이는 감정입니다. 에이아이는 두려움도 욕심도 없습니다. 오직 데이터 기반으로만 가장 객관적이고 흔들림 없는 결정을 내립니다. 앞으로의 시장은 누가 먼저 알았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반응했는가가 승패를 나누게 됩니다. 에이아이 자동 매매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 됐습니다. 특히 리플처럼 실물 금융 시스템과 직접 연결된 코인은 에이아이와 결합되는 순간 효율이 폭발적으로 강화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진짜 강점은 당신이 잠든 시간에도 시장을 놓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흐름을 감시하며 기회를 자동으로 포착하고 거래까지 수행합니다. 이제 시장을 해석하는 기준은 인간의 직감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연산 속도입니다. 데이터가 움직이는 시대, 그 흐름 위에 먼저 올라타는 사람이 이깁니다. 다음 시장의 승자는 차트를 오래 보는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로 시장의 리듬을 읽어내는 사람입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매매 봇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에이아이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